안녕하세요. 원주시 역사박물관 마을 강사 안예본이입니다. 오늘 선생님과 옹기종기 단구동 교재로 여러분이 살고 있는 단구동에 대해 살펴보고 공부해 볼 건데요. 네, 준비됐나요? 시작하겠습니다. 책 표지 먼저 살펴보면 친구들이 알 수 있는 장소가 보일까요? 네, 원주 시민의 마음의 양식을 채울 수 있는 원주시립중앙도서관과 박경리 문학공원을 찾을 수 있는데요. 네, 우리 친구들 지금처럼 집중해서 단구동을 천천히 살펴보기로 해요. 책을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에 보이는 곳이 어딘지 알 수 있을까요? 여기는 원주시립중앙도서관 옆쪽 길 하늘에서 단구동을 촬영한 것인데 우리 친구들이 살고 있는 곳도 보일까요? 저기 원주천도 보이고 아파트들도 많이 보이네요. 선생님과 한눈에 보이는 단구동, 단구동 알아보기, 옹기종기 우리 마을, 하늘에서 본 우리 마을, 살아있는 원주천, 천매봉 이야기까지 같이 알아볼 거예요. 자, 책을 한 장 더 넘기면 한눈에 보이는 단구동이 있네요. 그림을 살펴보면 우리가 알고 있는 익숙한 장소들이 많이 보이죠? 선생님은 제일 먼저 장 보러 다니는 홈플러스가 보여요. 우리 친구들이 다니는 단구초등학교도 있네요. 아까 책 표지에서 찾았던 박경리 문학공원도 보이고 원주시립중앙도서관도 찾았어요. 또 남원주 초등학교도 보이네요. 롯데시네마도 찾았고요. 우리 친구들은 또 어디를 찾았나요? 친구들이 사는 아파트? 형, 누나 또는 언니, 오빠들이 다니는 학교도 찾았나요? 부모님과 함께 그림을 보면서 아는 곳을 찾아봐도 좋을 것 같아요. 한 장 더 넘겨 칠 쪽을 지도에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빨간색 테두리 쳐진 부분이 단구동이에요. 무슨 모양을 닮지 않았나요? 이쪽을 보면 눈, 코, 손을 뻗은 꼭 손짓하는 사람 같기도 해요. 여기가 원주천이야 하는 것 같네요. 이천 년대 중반 개발이 시작되면서 강원도 전체에서 가장 많은 인구가 모여 사는 곳이었어요. 동쪽으로는 반곡동, 서쪽으로는 명륜 이동, 남쪽으로는 관설동, 북쪽으로는 개운동과 접해 있어요. 육 쪽을 볼까요? 그림에서 단구동을 찾아 빈칸에 적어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아까 단구동 지도와 모양이 같나요? 초성은 같은데 여기는 단계동이에요. 여기는 단구동 지도 모양과 다른데 어딜까요?
단구동 동쪽에 있는 반곡동이에요. 그럼 단구동은 어디에 위치해 있을까요? 사람 모습을 닮았다고 했던 여기, 이곳이 단구동이에요. 이천오 년 원주 최초 복합 영화관인 롯데시네마 남원주점이 문을 열었고, 박경리 문학공원, 원주시립중앙도서관, 원주우체국과 강원지방우정청을 비롯한 각종 편의시설이 많이 모여 있어요. 아파트와 주택, 그리고 상가들이 서로 밀집되어 있어 위성사진으로 바라보았을 때 옹기종기 모여있는 모습이에요. 여기서 퀴즈! 원주 시민의 마음의 양식을 채워주는 장소는 어디일까요? 일 번 박경리 문학공원, 이 번 원주시립중앙도서관, 삼 번 분식집, 사 번 그릇가게. 네, 이 번 원주시립중앙도서관이죠? 우리 친구들 다 맞췄을 거라 믿어요. 만화는 선생님과 수업이 다 끝나면 읽어보고 다음 시간에 단구동 옛 이야기를 하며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친구들은 평상시에 우리가 사는 마을을 하늘에서 볼 기회가 있었나요? 십 쪽을 펴면 드론으로 찍은 하늘에서 본 우리 마을이 보여요. 보고 있나요? 자세히 보면 우리 친구들이 살고 있는 집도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선생님과는 단구동에 있는 세 개의 초등학교를 자세히 들여다볼 건데요. 단구초등학교, 남원주초등학교, 구곡초등학교예요. 선생님과 살펴보면서 빈칸에 학교 이름을 적어볼게요. 먼저 천구백삼십오 년 개교했고 단구동 최초로 생긴 초등학교로 이름은 단구동에서 따왔어요. 여기는 무슨 초등학교일까요? 맞아요. 단구초등학교예요. 우리 친구들 위에서 본 모습으로 알아볼 수 있겠나요? 다음은 천구백구십팔 년 개교했고 원주의 남쪽이라는 의미의 학교를 가진 여기는 무슨 초등학교일까요? 네, 남원주 초등학교네요. 마지막 이천칠 년 개교 구곡길이라는 곳에 학교를 지어 이름 붙였어요. 여기는 어디일까요? 구곡초등학교예요. 학교를 보면서 친구들 집도 찾았나요? 네, 찾아서 동그라미 그려볼게요. 선생님 집도 찾았어요. 선생님 집도 단구동에 있거든요. 선생님은 롱보드 타는 걸 좋아하는데 집 근처 원주천에 나가서 산책도 하고 타기도 해요. 친구들 원주천에 가본 적 있나요? 단구동 북쪽부터 남쪽까지 원주천이 흐르는데 선생님과 원주천에 사는 물고기와 동물을 알아보고 붙임 딱지도 붙여볼게요. 선생님이 원주천을 공부하면서 이렇게 다양한 물고기와 동물들이 사는 걸 알고 깜짝 놀랐어요. 붙임 딱지 붙이면서 같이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돌고기, 몸의 옆쪽으로 길게 줄이 그어져 있대요. 네, 붙임딱지 붙였나요? 다음은 수달. 원주천에 수달이 살고 있는 거 우리 친구들 알고 있었나요? 원주천 수달이라고 검색하면 동영상을 찾을 수 있어요. 친구들도 보면 깜짝 놀랄 텐데 부모님께 보여달라고 해보세요. 수달도 붙임딱지 붙여보세요. 몸 옆에 여덟, 아홉 개의 정도의 커다란 반점이 있는 모래무지도 살고요. 모래무지와 비슷하지만 꼬리 쪽이 납작한 얼룩동사리도 살아요. 몸 옆의 각 비늘에 초승달 모양의 검은 반점이 있고 몸 옆쪽에 연한 갈색 가로줄 무늬가 있는 참붕어도 있어요. 아래 붕어도 있는데 몸의 줄무늬로 참붕어와 붕어를 구분하기도 한답니다. 붕어는 사는 곳에 따라 색이 다르다고 하는데 흐르는 물에선 푸른색, 고인 물에선 갈색, 어두운 곳에선 검은색, 맑은 물에서는 흰색 붕어가 많다고 해요. 신기하죠? 또 친구들이 많이 보았던 피라미도 살고 있고요. 원주천에 가게 되면 기억해 두었다가 찾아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하천을 살펴보았는데 이제는 산, 봉우리에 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단구동 도로명 중에 천매 사거리가 있는데 근처 천매봉, 매사냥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십사 쪽 보도록 할게요. 단구동에는 천매봉이 있었어요. 이곳에서 매를 키워서 꿩 사냥을 나갔어요. 고려 충렬왕 시절 가을 추수를 끝낸 영식이와 지열이는 번식을 마치고 내려오는 참매를 잡아 길들이기로 했어요. 매 먹이인 개구리와 뱀을 직접 잡아 먹였고 손밥 먹이기, 날려서 밥 먹이기 등 다양한 훈련을 했어요. 힘들기도 했지만 참매는 하루가 다르게 성장해 훈련을 잘 따라왔어요. 겨울이 되자 영식이와 지열이는 친구들과 천매봉으로 갔어요. 동네 할머니께 매가 꿩사냥을 잘하려면 천매봉이 제일 좋다는 이야기를 들었거든요. 매 나간다! 소리와 함께 쏜살같이 날아가 꿩을 향해 돌진하는 참매를 보면서 영식이와 지열이는 무척 신기하고 흥분됐어요. 매가 잡아챈 꿩을 보면서 손뼉치며 좋아했지요. 영식이는 잡은 꿩을 매에게 먹이로 줬어요. 영식이와 지열이는 겨울 내내 참매와 꿩사냥을 다니며 놀았는데 어느 날 매가 안쓰럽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늘을 훨훨 날아다니는 매를 보니 놓아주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던 거죠. 봄이 되자 매가 좋아하는 닭 한 마리를 먹이로 주고 천매봉으로 돌려보냈어요. 잘 들었나요? 어, 우리 친구들이라면 어떤 동물을 훈련시켰을지 생각해 볼까요? 선생님은 사자를 훈련시켜 보고 싶었어요. 사냥도 잘하고 사자 갈기를 만져보고 싶기도 해서요. 친구들은 어떤 동물을 훈련시키고 싶은지 무척 궁금하네요.
겨울철 매를 잡아 훈련시키고 사냥을 했던 장소는 어디라고요? 네, 천매봉이죠. 기회가 되면 부모님과 함께 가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교과서 한 장 넘겨서 우리가 지금 앞에서 들었던 천매봉 이야기를 순서대로 번호 적어볼까요? 먼저 오 번, 매랑 친해지는 시간을 가져요. 네, 다음은 앵무새를 길들여요? 네, 아니죠. 우리는 매를 길들였죠. 네, 그 다음 이 번 매를 훈련시키조가 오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영식이와 지열이가 직접 먹이도 잡아다 훈련시켰잖아요. 네, 다음은 사냥개와 총으로 꿩 사냥을 할까요? 아니죠. 조선시대 임금님은 사냥놀이를 하나요? 네, 이것도 연관이 없죠. 훈련시켰으니 사냥을 내보내야죠. 사 번 매가 꿩을 잡아요. 신석기 시대엔 돌 무기로 사냥을 했는데 천매봉과는 연관이 없죠. 훈련시키고 사냥을 보낸 매가 안쓰럽다는 생각을 하고 영식이와 지열이는 칠 번 매를 산으로 돌려보냈어요. 자, 그러면 오 번, 이 번, 사 번, 칠 번 순서가 되겠네요. 모두 완성했죠? 네, 잘하셨습니다. 선생님과는 여기까지 살펴봤는데요. 친구들이 살고 있는 단구동, 하늘에서도 보고 원주천 천매봉도 알아봤는데 어땠나요? 잘 알던 곳도 다시 확인해보고 모르는 곳은 더 알게 됐나요? 다음 시간에는 박경리 문학공원을 공부하며 박경리 선생님에 대한 이야기도 나눌 거예요. 단구동의 옛 이야기와 함께 우리가 사는 단구동에 대해 더 많이 알아보고 느끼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